연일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몸도 마음도 지치기 쉬운데요. 노원구 불암산 힐링타운에 지친 심신을 치유할 수 있는 특별한 곳이 마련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혜진기자가 보도합니다.
편백나무가 우거진 숲길을 맨발로 걸어보고 평상에 누워 지친 심신을 달래봅니다. 이번엔 맨발 체조 시간. 뜨거운 뙤약볕에 온몸이 땀으로 젖었지만 족욕이 곁들여진 물치유까지 받고 나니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심신 수련하는 그런 기분이고 어, 자연하고 같이 할 수 있다는 그 기분에 제가 정화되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편백나무 향이 가득한 심신 이완실은 어르신들이 찾았습니다. 무더위에 지친 몸을 온열기구에 맡기고 명상을 시작합니다. 조용한 방안을 가득 채우는 좌종 소리가 더해지자 모든 것을 잊게 되는 편안함에 다다릅니다.
어, 여기 있는 singing bowl들은 어, 우리 선생님들이 이완호흡을 계속 유도를 하면서 자기 호흡을 편안하게 이어가서 또 여기에 있는 파동들이 나의 마음을 좀 진정시켜 줄 수 있도록 해서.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노원구가 운영하는 불암산 산림치유센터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지친 심신을 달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힐링 명소로 자리 잡은 것. 연간 이용 인원이 만 이천 명에 달합니다.
숲에는 피톤치드와 질 좋은 산소, 음이온들이 풍부하니까 저희 이 숲은 녹색 복지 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상에서 늘 자주 방문해 주시길 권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산림치유센터를 찾고 있다는 한 어르신은 이곳에서 삶의 활력을 얻고 있다고 말합니다.
와서 땀 내도 개운해요, 몸이. 와서 힐링하고 가면 또 일주일이 또 기다려져. 더워도 여기 오면은 시원하고 분위기가 너무나 우리를 힐링시키니까.
불암산 산림치유센터는 여름철 특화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숲에서 이루어지는 야간 프로그램과 함께 천연염색과 천연모기 퇴치제 만들기 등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했습니다. 또한 단체 예약 시 참여자들의 특성에 맞게 치유 프로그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뭐 아토피가 있는 어, 단체라든가 또는 스트레스, 외상후 스트레스라든가 이렇게 집단마다 특성이 있어서 그 특성에 맞게 맞춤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무더운 여름, 숲에서 몸과 마음을 돌볼 수 있는 불암산 산림치유센터가 특별한 피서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